저희 일로와 빨리. 아! 아! 아, oh my god. 요거 아니야, 이거! 그래, 이거! 뭐 어쩌라고. 아니, 요, 요시랑, 요시 그란도 시즌. <laughs> 요시, 알라라 요시. 요시. 아니, 이걸 어떻게 움직여요? 아니, 저게 안 움직이는데. 아, 이게 안 움직이잖아. 이게 왼쪽에 있어요? 그런 발판이 어딨어. 지금 여기 처음부까지 다 왔는데. 아니, 여기 처음 부분까지 다 왔잖아요. 안 밟아본 거라고는 이거 하나인데. 다른 애 없어, 이제. 누가 왼쪽으로 가야 된다 그랬냐? 여기, 근데 발판이 있었나? 여기 그런 발판이 없던 것 같은데. 어디에 저런 발판이 있었지? 그렇게 어렵다고. 뭐 저보고 이제 좀 해달라고. 어, 뭐야? 아, 아니네? 뒤질래요? 누가 발판 만들어야 된다 그랬냐? 누가 저 P 버튼 눌러야 된다 그랬냐? 하... 내가 진짜 너네 때문에 못 살겠다. 내가 진짜 너네 때문에 못 살겠다. 이거 팬아트 이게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. 어디 갔어? 여기 있거든요. 어디 갔지? 내가 분명히 저장했는데. 여기 있네. 하... 듣도 보도 못한 벌써 발상이네. 내가 말했지? 백, 백 명 중에 하나만 맞는다고. 백 명 중에 하나만 맞는다 내가 그랬잖아. 내가 분명히. 내가 이들, 이, 내가 구십구 명의 미를, 말을 내가 믿는 게 아니었는데.
착잡하네. 야, 일초에 뒤로 가가지고 그거 다시 찾는다는 게 이거 말이 됩니까? 착잡하군요. 괜찮습니다. 뭐 다른 깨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겠지. 어. 다시. 다른 깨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지. 근데 내가 저렇게 깨는 걸 뭐야? 아니. 다시. 목숨 하나 얻고. 오케이. 넘어가. 자, 이걸 먹고 있으면은 안심. 스테이크. 에헤헤. 안돼! 안돼! 어, 물속이네? 어, 뭐야? 요시? Good. 아, 여기서 참 이렇게 그냥 가는 거였지. 이거 한번 쳐주고, 어, 날개. 좋았어! 자, 여기, 요거, 날개, 아, 날개, 날개! 날개 날고, 저기선 요시가, 어, 뭐야! 아무것도 안 했는데! 아, 이거 진짜, 요시가 필요할 것 같은데, 그래도. 대정령 하항님, 생갈치 일 호님 감사합니다. 그, 이게, 포인트가, 오! 요시. 안해, 안해, 안해. 재미없어.